일대 회장님이십니다. 그리고 지금 시인으로 활동하고 계시고요. 시 낭송도 하시고요. 그래서 오늘 그 이 회 졸업생이신데도 불구하고 저희들을 이렇게 저희들에게 힘을 주시고 모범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는데 시 낭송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.
마이크가 없으니까 좀 힘을 들겠네.
예, 죄송합니다.
아, 우선 내가 그래도 여기서는 우리 동남고등학교의 역사를 제일 잘 알 거예요. 우리 동남고등학교가 태생할 때 어떻게 태생했느냐. 엊그저께 이십칠일 날 여기 하모니 축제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소흘읍에서 나보고 동영상을 해달라고 그러면서 소흘읍의 자랑거리의 인물 하나를 추천하면 누가 있겠느냐고 그랬어요. 그래서 내가 그 유년 시절부터 여기가 고향이니까 참 그 당시는 공부하기가 무척 힘들었을 때입니다. 중학교 하기가 무척 힘들었을 때. 그때 송우리 양조장을 하시던 김성묵 선생님이라고 계세요. 그분 학벌도 별로 없습니다. 그러나 그분의 공덕은 대단한 거예요. 왜 그러냐면 가난한 학생들이 많으니까 공부를 시켜주기 위해서 여기에 포천농림기술학교라고 처음에 만들어가지고 조금 더 발전해서 포천남중학교, 포천농업고등학교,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동남고등학교 이렇게 올라왔는데 그분이 아, 그 자금을 다 털어서 학교를 설립한 분이 그분인데, 그분이 교육열만 이런 게 아니고 또 아주 선행이 많아요. 이 거지가, 지금은 거지가 없잖아. 다 빌어먹는 사람들. 집에 오면은 사모님이 팔셀에서 내보냈다고 사모님을 야단을 친 거예요. 우리 집에 밥 먹으러 온 게 얼마나 좋은 건데 그러냐. 그 다음부터는 돗자리 피고 밥 한 상을 잘 먹여서 거지들을 내보내요. 그리고 명절이면은 가난한 사람을 찾아서 쌀을 한두 마씩 줘서 떡 해먹으러 나눠줘. 그 당시에는 이 소흘읍의 차가 한 대야. 양조장에서 사발세기도 하나야. 술 날리는 거. 그러면 면민 중에 누가 결혼하면 차를 공짜로 다 내줘. 뭐 선행이 한두 가지 아니야. 그리고 그 전에 육이오 때는 유격대가 여기 광릉 수리봉에 있었어요. 동네 청년들하고 공무원들이랑. 밤에 식량도 몰래 갖다 대주고. 이게 이마만큼 훌륭한 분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면민들이 감동을 해가지고 그분이 돌아가셨을 때 면민장을 지내고 그랬는데 군수한테 보고를 하니까 대한민국의 면민장이라는 게 처음 들었다 이거. 국민장, 국장, 사회 이런 게 있어도 그러니까 또 경기도의 도지사 결재까지 나야 된대. 그 위에 보고를 하니까 공적서를 올려라. 그러니까 와보면 알 거 아니야. 그래가지고 그대로 행사를 한 거야. 그 도에서 장례식 날 와보니까 한 이백 미터를 서 있는 거야. 아, 과연 이분의 공적이 대단하구나. 그래서 이제 시간이 없어서 이만큼 훌륭한 분이 우리 동남고등학교를 세웠다는 거. 역사니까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린 겁니다. 그래서 이 소흘읍에서 자랑거리가 뭐가 있느냐. 나 동남고등학교 내 모교니까 자랑거리라고 생각하구나. 우리 인재들도 많이 나왔잖아, 지금. 방송에도 많이 나오고. 그래서 참 자랑스러운 게 이제 인물로 얘기하면 그거고, 동남. 그리고 제가 <clears throat> 여기 저 사무국장을 어떻게 문단에서 만나가지고 오늘 여기를 내가 초대를 받았는데, 내가 지금 팔십오 세입니다. 근데 나 이제 모든 게 다 은퇴된 거지 여기 올 이유도 없었던 거지. 오늘은 이 후배들 얼굴이 좀 보고 좀 그리운 점이 있어가지고 얼른 얘기해가지고 제가 왔어요. 하여튼 감사합니다. 이렇게 만나니까. 갑자기 또 신앙송을 하라고 그러는데, 오늘 내가 좀 늦은 거는 마로니에 공원에서 또 오늘 그 대삼학교 유튜브에서 신앙송 내가 출시를 해주다가 그 행사를 중요하니까 또 거기 뛰고 여기 오다 보니까 늦은 겁니다. 미안합니다. 신앙송은 좀 하라고 그러는데, 아, 갑자기 뭐라느냐. 여러분들은 어머니가 다 생존해 계실 거예요. 거의가 다. 이산가족도 없을 겁니다. 그러나 나는 육이오 때 열한 살 때 폭격으로 인해서 어머니가 돌아가셔가지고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은 지금까지도 나이 팔십이 넘어도 대단합니다. 그래서 내가 시낭송을 할 때 데뷔한 것도 어머니에 대한 거로 데뷔를 했어요. 지금 내가 낭송하는 것은 제목이 뼈저린 꿈에서만이라는 거예요. 전봉건 선생님이라고 그분이 어, 평안도 정주에서 피란을 팔일오, 팔일오 때 넘어오셨는데 한국 전쟁 때 국군이 돼가지고 북진통으로 올라갔는데 그분이 북에다가 어머니를 두고 오셨어요. 그러면 그때 어머니라도 보고 싶었는데 군법이 있으니까 건너 마을에 어머니가 있는 걸 알고도 뵙지도 못하고 다시 후퇴를 한 것이 가장 한이 된다고. 팔십사 년도에 그분을 만났는데 당뇨병이 심해서 결국은 오십팔 세로 돌아가셨습니다. 그분이 쓴 시인데 거기서 내려와가지고 이십육 년째 됐던 해에 쓴 시입니다. 얼마나 어머니가 그립고 보고 싶었으면 뼈저린 꿈에서만이라고 해요. 제목이. <clears throat> 갑자기 생각이 날지 모르겠는데 뼈저린 꿈에서만 좀 그리라 하면 그리겠습니다. 개울물에 어리는 풀포기 하나, 개울 속에 빛나는 돌멩이 하나. 그렇습니다. 고향의 것이라면 무엇 하나 빠뜨리지 않고 지금도 똑똑하게 틀리는 일 없이 얼마든지 그리겠습니다. 말을 하라면 말하겠습니다. 우물가에 늘어선 미루나무는 여섯 그루, 우물 속에 노니는 큰 붕어도 여섯 마리. 그렇습니다. 고향의 일이라면 무엇 하나 빠뜨리지 않고 지금도 생생하게 틀리는 일 없이 얼마든지 말하겠습니다. 마당 끝 큰 회나무 아래로 삶은 강냉이 한 바가지 드시고 나를 찾으시던 어머님의 모습, 가만히 옮기시던 그 발걸음 하나하나, 나는 지금도 말하고 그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아무리 애써도 한 가지만은, 아무리 몸부림쳐도 그것만은 내가 그리질 못하고 말도 못합니다. 강이 산으로 변하길 두 번, 산이 강으로 변하길 두 번, 그리고도 더 많이 흐른 세월이 가로 세로 파놓은 어머님 이마에 어둡고 아픈 주름살. 어머님, 꿈에 보는 어머님 주름살을 말로 하려면 목이 먼저 메이고, 꿈에 보는 어머님 주름살을 그림으로 그리려면 눈앞이 먼저 흐려집니다. 아, 이십육 년 뼈저린 꿈에서만 뵈시는 어머님이시여, 어머님이시여. 감사합니다.
다시 한번 사실은 이제 저희가 세상에 나올 때 어머니로부터 나오지 않은 사람은 일도 없습니다. 그리고 어머니가 꼭 어머니가 아니더라도 우리를 낳게 한, 이 만물을 낳게 한 모든 것이 어머니입니다. 저도 사실은 어머니 된 시가 있지만 저는 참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오늘 그리고 사실 이 행사를 축하해 주기 위해서 우리 동문이시지만 그래도 기관장이 오셨습니다. 일단 우리 조합장님, 동남 일사일칠 조합장님 오셨습니다.